욥기 십일 장 십팔 절 네가 소망이 있으므로 안전하며 네가 네 주위를 파서 네가 평안함 속에서 쉼을 가지리라. 또 네가 누울지라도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정녕 많은 사람이 네게 자문을 청하리라. 그러나 악인의 눈은 보지 못하여 도망하지 못하리니 그들의 소망은 숨을, 숨을 거두는 것과 같으리라 하니라. 욥기 십이 장 일 절 욥이 소팔에게 답하다. 욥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틀림없이 너희만 사람이요 지혜가 너희와 함께 죽겠구나. 그러나 나에게도 너희 같은 명철이 있으며 나도 너희보다 못하지 아니하니 정녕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나는 자기 이웃에게 조롱당하는 자와 같아 하나님을 부르나 이웃이 답변을 하니 정직한 의인이 조소를 당하는도다. 그 발이 곧 미끄러질 자는 편히 지내는 자가 되기 자가 자기 생각으로 멸시하는 등불 같도다. 강도들의 장막들은 번성하며 하나님을 진노, 진노케 하는 자들은 평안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에 풍성하게 가져다 주심이라. 그러나 이제 짐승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너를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너에게 말해주리라. 아니면 땅에게 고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게 가르쳐 주리라. 또 바다의 고기들도 네게 선포하리라. 이것들 중 그 어느 것이 주의 손이 이 일을 이루신 줄 알지 못하겠느냐. 모든 생물의 혼과 모든 인류의 호흡이 그의 손 안에 있느니라. 귀가 말들을 시험하지 아니하느냐. 또 입이 음식을 맛보지 아니하느냐. 나이 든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명철은 날들의 긴 것에 있으니. 이로써 사람들은 어떤 것이든 증거하기 위하여 어떤 본문이든 증거 구절로 삼을 수 있다. 모든 거짓 종교들은 성경을 인용하거나 성경을 참조한다. 마호메트는 코란에서 으레 몇 번이고 그 일을 하고 교황들은 그들의 에큐메니칼 공회들에서 제삼, 제사 그 일을 하기 일쑤이다. 다른 모든 거짓 교사들 역시 으레 그 일을 한다. 몰몬교도들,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교도들, 여호와의 증인들, 사탄주의자들, 영국 이스라엘주의자들 등등. 왜냐하면 성경은 양쪽으로 자르도록 디자인된 양날 가진 칼이기 때문이다. 이에 대한 설명이 에스겔에서 발견되며 역대기하에서 실증된다. 짐승들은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구원받은 일꾼들은 소들이고 구원받지 않은 일꾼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살해하려 하는 황소들이라고 가르친다.
거짓 선지자들은 양의 옷을 입은 이리들 같은 개들이다. 자기의 성사 중시주의자들은 풀 속의 뱀들이다. 사람은 물고기와 같고 그리스도인들은 양과 같다. 우리가 공중의 새들로부터 배우는 것은 사람은 새와 같고 비둘기는 성령의 예표이며 기도하는 전사들은 독수리들과 같고 새들은 영들의 예표라는 것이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어머니 자연은 결코 어떤 것도 만들지 않았다는 것이다. 성경은 세상이 지금껏 보아온 유일하게 정확한 과학 교과서임이 판명된다. 그것은 성경이 무오하고 거룩한 관찰자이신 분께서 기록하신 것이기 때문이다. 과학자들은 그들의 교과서 내용을 계속해서 변경한다. 왜냐하면 인간은 실수를 저지르고 자기가 관찰한 정보를 자신의 죄의 욕망의 관점에서 해석하기 때문이다. 지혜와 능력이 그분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분께 있도다. 보라, 그가 허시면 다시 세울 수 없고 그가 사람을 가두시면 열 수 없느니라. 보가, 보라, 그가 물들을 가두, 거두시니 물이 마르고 그가 또 물들을 보내시어 땅을 뒤집는도다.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으며 속는 자와 속이는 자가 그의 것이라. 그는 의논자들이 약탈당하도록 이끄시며 재판관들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는도다. 그는 왕들의 속박을 풀어서 끈으로 그들의 허리를 묶으시는도다. 그는 통치자들이 약탈당하도록 이끄시며 권세자를 무너뜨리시는도다. 그는 신실한 자의 말을 거두어 가시며 늙은 자들의 명철을 제하시는도다. 그는 통치, 통치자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권세자의 권세를 약하게 하시는도다. 그는 암흑에서 심오한 것들을 찾아내시며 사망의 그림자를 빛으로 가져오시는도다. 그는 민족들을 흥성케도 하시고 멸망시키기도 하시며 그는 민족들을 확장시키기도 하시고 다시 좁히기도 하시는도다. 그는 땅의 백성 중에서 우두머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기도 하시며 그들로 길이 없는 광야에서 방황, 방황하게도 하시는도다. 그들은 빛 없는 어둠 속에서 더듬거리나니 그는 그들로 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는도다.
욥이 소팔에게 계속 답하다. 욥기 십삼 장 일 절. 보라, 내 눈이 이 모든 것을 보았고 내 귀가 듣고 알아차렸도다. 너희가 아는 것을 나도 아나니 내가 너희보다 못하지 아니하도다. 실로 나는 전능하신 분께 말씀드리고 싶으며 하나님과 따져보기 원하노라. 그러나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지어내는 자요 너희는 모두 쓸모없는 의사들이니라. 오, 너희 모두가 잠잠하기를 원하노라. 그것이 너희의 지혜가 되리라. 이제 나의 논증을 듣고 내 입술의 변론에 경청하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악하게 말하려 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거짓되이 말하려 하느냐? 너희가 그분의 인격을 받아들이겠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위해 다투겠느냐? 그분이 너희를 감찰하셔야 좋겠느냐? 아니면 아마도 욥의 세 친구들은 과학과 종교, 종교와 교육을 대표할 수 있는데 세 친구 모두가 터무니없고 어마어마한 실패자들임이 판명된다. 의사들로서 그들은 인간이 지금껏 가졌던 단 하나의 주요 문제도 고치거나 치유하지 못했다. 그 문제들은 종교적 분리, 불일치, 질병, 전쟁, 범죄, 기근, 죄, 죽음, 그리고 육천 년 동안 모든 세대에서 동일한 잘못들을 반복하는 것이다. 철학과 과학, 말씀 보존학회 참조. 육천 년 동안 모든 세대에서 동일한 잘못들을 반복하는 것.